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만나볼 씨에스 혁신 기업은 다람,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강석희 대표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람의 강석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오프닝 하기 전에 얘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 아, 되게 호감 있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laughs> 인터뷰하면 아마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가질 것 같은데, 어, 다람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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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저희는 지금 현재 그 남성 홈케어 디바이스 카이사르를 개발하고 있는 다람이라고 하고요.
네. 네, 네. 네.
그 저희는 이제 국내 한국의 대학병원 의사분들, 이제 박사님들이랑 같이 지금 이제 연구들 해서 이제 그 정자운동성 증가, 발기 강직도 향상, 테스토스테론 증가 이렇게 세 가지 부분 이제 이제 전립선 비대증까지 해서 이제 연구를 효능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작년에 저희가 제품을 런칭을 해서 지금 이제 전 세계 미국 포함해서 전 세계 삼십 개국에 지금 네, 수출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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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출.
네.
아, 뭐 아까 이제 얘기는 하셨지만 이제 비즈니스가 너무 재밌잖아요.
네.
요 이제 카이사르에 대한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데, 카이사르의 name도 되게 조금, 에, 어떤 의미로 만드셨는지.
네. 네. 음, 네. 저희가 첫, 네. 그 원래 저희가 처음에 그 헤라클레드라고 이제 가칭을 짓고 하려고, 네, 하다가 거기 이제 상표적으로 이제 조금 국내적으로는 할 수가 없는 이름이더라고요.
네. 네. 헤라클레드. 네. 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제가 원래 이제 그 약간 고대 로마 제국 이런 거 좀 덕후라 가지고 원래 이제 카이사르라는 이제 우리 율리우스 시저라는 거가 이제 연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그 국내적으로 상표가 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으로 디벨롭을 했고, 그 카이사르가 가지고 있는 그 이제 이미지라든지 뭐 이렇게 성공한 남성의 이미지들을 조금 같이 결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카이사르라고 네이밍을 해서, 지금 이게 저는 처음에는 이제 이게 뭐 나라별로 반응이 다를 줄 알았는데 이제 유럽, 유럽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 소비자들도 이제 좀 콧대가 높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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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의외로 다들 이제 좀 재밌어 해주시더라고요.
아,
유럽이랑 중동이나 뭐 북미든 이제 좀 남성분들이 그냥 주로 전반적으로 재밌어, 이 아이템 어 재밌네 이런 반응들이 많고, 이제 또 카이사르라는 네이밍에 대해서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네, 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관심. 아,
그래서 뭐 이름 누가 지었냐라고 유럽에서도 많이 물어보고.
네.
네.
앞에 있는 제품이죠.
네.
한번 설명을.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원래 처음에 개발할 때 이제 이제 사이즈별로 이제 좀 이렇게 다 착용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제작이 되었고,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형태인데 이거를 속옷 안에다가 이렇게 넣는 식으로 착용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개발할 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넣는 식으로 개발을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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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근데 다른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희가 봐도 이제 어, 밑으로 썼을 땐 더 예를 들어서 고환 쪽에 조금 더 타겟팅을 하려면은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더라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가 이게 사람들이 처음 딱 보셨을 때 이게 잘 빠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빠지면 어떡하냐?
아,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 개발 단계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로 고려를 했었는데 이제 좀 이미지가 엄청 잘 빠질 것처럼 보이는데 이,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또 속옷 안에서 버텨주는 부분, 받쳐주는 부분도 있고 의외로 잘 빠지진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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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끼, 빠지고 뭐 걸어 다닐 수도 있고 뭐 그 정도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떤 기능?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저희가 고 지금 소비자한테 권장하는 거는 하루 십오 분 데일리 케어하는 형태인데, 간단하게 이제 원리, 저희가 이제 연구하는 원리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저희 많이 보셨던 그런 엘이디 마스크 제품들, 저도 처음에 역시 이제 그런 엘이디 마스크를 이제 그런 엘이디 이제 피부 케어용으로 제품을 많이 개발을 하다가 어, 이게 남성 쪽에도 메커니즘을 적용할 수 있겠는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일 이게 핵심적인 원리가 이, 이 파장대가 주로 이제 근적외선이랑 원적외선, 이제 주-, 흔히 보는 붉은빛이랑 이제 적외선 계열을 쓰는데, 이 육백삼십 나노 파장이랑 팔백팔십 나노대 파장이 그 세포랑 이게 이 세포에서 이 빛들이 반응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세포 내에서 뭐 에이티피 생성이라든지 알오에스, nitric oxide, 칼슘 이런 것들이 증가를 하게 되고, 또 아무래도 에이티피 생성이 증가되고 세포가 더 빨리 재생이 되는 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미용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이게 그런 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물질들의 상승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들이 나오게 돼서 그 다른 병원 이제 그런 의학적인 메디컬적인 부분에서 다양하게 좀 활용이 많이 되고 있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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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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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신생아 황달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안과라든지 뭐 심지어 코비드 나인틴에도 이제 적용하려는 연구들도 했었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로 정형외과랑 남성 비뇨기 쪽에만 타겟팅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여 왔고요. 그래서 정자운동성 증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걸로 저희 연구 결과도 그렇고 이제 해외에서 연구 결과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음, 아,
그리고 나의 그 발기 강직도라는 부분에서는 그게 핵심 물질이 저희가 이제 그 혈류량도 있지만 nitric oxide라는 물질인데요.
네, 네.
nitric ox, 네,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nitric oxide가 이제 그 이제 음경으로 피가 이제 들어가게 하고 나가는 걸 막아주는 물질인데, 이제 비아그라 같은 그 약들도 역시 그런 이제 nitric oxide를 저해하는 물질을 막아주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nitric oxide level을 컨트롤 해준다라는 측면이 있고, 저희 거는 이제 그 이제 이 파장들이 아까 nitric oxide도 증가한다고 했지만 세포 내에서 nitric oxide 레벨 자체를 높여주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약처럼 저희가 이제 의료기기는 아니고 헬스케어 기기지만 약처럼 바로 드라마틱한 효과가 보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뭐 파일럿 테스트를 했을 때도 이제 그 결국 nitric oxide 레벨을 높여주는 거는 비아그라랑 원리가 같기 때문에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강직도 향상들을 보고가 되고 있고, 저희도 이제 세포 실험이랑 동물 실험에서 계속 결과들을 이제 어, 사용했을 때랑, 그러니까 차, 이 빛을 쏘아줬을 때랑 안 쏘아줬을 때, 네, 확연 이제 실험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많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아직 공식 임상을 들어간 건 아니지만은 저희가 이제 그런 간단한 이제 테스트를 했을 때도 좀 차이점을 느끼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그쵸. 음, 차이가 이제, 음, 의료기기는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그죠?
아직 네, 저희가 삼십 개국 판매 수출할 때도 의료기기가 아니고 헬스케어 기기로서 이제 그냥 데일리 케어 한다라는 측면이 좀 강하고, 그리고 이게 하루 십오 분 권장하고 있지만 저희가 연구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인터벌을 좀 짧게 이제 더 자주, 예를 들어서 아침 저녁으로 쓴다든지 이렇게 더 자주 쓸수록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이게 그 이제 엘이디 마스크랑 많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러니까 뭐 엘이디 마스크도 뭐 피부과를 가서 예를 들어서 클리닉을 할 수도 있지만은 또 그건 그거대로 하면서 이런 데일리 케어라는 시장이 있듯이 저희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병원들을 이용을 하면서 저희 것들을 이제 데일리 케어 형태로 사용해 주시는 이제 그런 개념으로 저희가 브랜딩을 하고 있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음, 사용하신 분들의 반응은 전 세계 반응이 다 다를까요?
어, 대부분,
아니면 좀 같은 반응?
어, 이게 저는 처음에는 이제 좀 이제 이제 막연히 생각했을 때, 물론 이제 글로벌을 좀 지향해서 이제 상황 자체가 이런 제품이 없다 보니까 어, 수출 쪽으로 많이 집중을 해보자라고 생각해서 개발을 했었는데, 사실 그렇다고 해도 나라별로 좀 차이가 그 좀 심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냥 흔히 생각하기에 이 남성, 그 좀 서양 서구의 남성들은 좀 남성성도 뛰어나고 좀 이런 분 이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품 런칭하고 박람회를 많이 이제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이렇게 가보게 됐을 때 이제 의외로 유럽이라든지 중동, 뭐 북미도 그렇지 아시아도 그렇고, 네, 대부분의 남성들이 비슷하고요.
네, 음, 음, 그쵸. 비슷하다.
그리고 제일 재밌는 반응은 그 <clears throat> 이게 유럽이나 뭐 아시아, 뭐 북미 사람 상, 정말 상관없이 정말 짜고 친 것처럼 똑같이 하는 말씀이 있으세요.
어, 음, 음, 음. 반응이
예, 반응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와서 처음에 보다가 저희 제품 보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딱 와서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 이제 어 이거 난 필요 없는데 이러면서 옆에 온 사람한테 이제 어, 네 친구 네가 필요해 이러면서 이제 꼭 그 반응을 정말, 네, 이거는 저- 정말 웃겼던 게 정말 그 어, 뭐 러시아 사람, 스페인 사람 무슨 네 정말 똑같이 다 그 바, 그런 말씀하세요.
필요하다. 본인이 필요한 거지. 다 똑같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그리고 또 다 재밌어 하시고 좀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접근을 많이 해주셔서 좀 아이디어 상품처럼 좀 그런 이제 부분에서 좀 저희도 이제 좀 홍보라든지 마케팅적으로도 네, 그런 유쾌한 제품이라는 좀 그런 부분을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네. 음, 네, 네. 아, 요번에 그러면 이게 뭐 제가 알기로는 아까 얘기하신 게 와디즈에서도 예, 판매 크라우드펀딩 하시잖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
아, 네. 저희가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씨이에스 이천 이제 이십사 년 네, 혁신상 네, 수상을 했고, 이제 마침 또 와디즈 측에서도 씨이에스 기획전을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혁신상 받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신청을 하게 해서 하게 돼서 거기서 같이 이제 씨이에스 혁신 그 기획전으로 제품을 이제 나가게 됐고, 마침 또 어저께 저희가 예비 펀딩 이제 시작을 해서 사월 십구일에 이제 요 본 펀딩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아, 네. 아, 보니까 지금 무료 체험단 이벤트도 하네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거는 네, 저희가 그래도 금액대가 조금 하는 제품이지만은 지금 아마존에서는 이백삼십구 불?
네, 네. 아, 그럼 거의 한 삼십만 원 조금 안 되는구나.
네. 네, 삼십만, 삼십, 한 이만 원 뭐 이 정도 사이인데 국내에서는 그거보단 조금 낮게 진행을 하려고는 하는데 와디즈에서는 뭐 이제 당연히 이제 그런 펀딩이란 개념이 있어서 조금 더 조, 이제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하려 하고 있고, 체험단도 사실 지금은 이제 저희가 뭐 그렇게 수량이 많진 않지만은 또 계속 지속적으로 좀 늘려갈 계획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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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험단은 제품을 직접 주는 건가요?
네, 그냥 이제 저희가 <laughs> 아, 이게 네, 또 다들 이제 이게 네, 이게 사용 이게 사실 중고로 거래되기가 참 애매한 제품이다 보니까 아, 네, 네, 저도 아마 당근엔 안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 회수하기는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당근엔 안 올라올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너무 재밌는데. 이게 좀 비즈니스 타겟은 정확하게 뭐, 남자는 다 대상이 되는 건지, 또 비투씨가 있을 거고, 또 비투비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네,
지금 먼저 그 유통 구조는 저희가 이제 직접 이제 뭐 국내든지 뭐 사실 저희는 이제 글로벌로 이게 키울 수 있는 브랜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그 북미 시장을 많이 집중하는 편이긴 한데 이제 그 저희가 직접 들어가기 어려운 국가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터키, 뭐 이라크, 뭐 이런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런 저희 네.
네, 네, 네. 종교적인 거나 뭐 문화적인 뭐 이런 것 때문에.
저 인프라라든지 이렇게 저희가 직접 진출하기 어려운 국가들은 주로 이제 바이어분들이랑 얘기를 해서 이제 뭐 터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헝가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고, 저희가 또 물론 저희가 뭐 북미라고 해서 뭐 바이어분들을 뭐 저희가 그냥 혼자 사겠다라는 개념은 아니고 이제 비투비로도 많이 접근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비투씨도 사실 비투씨가 좀 기반이 돼야지 저희가 자체적인 이제 그런 부분들을 또 그런 바이어분들도 보시고 이제 국가에서도 진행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병행하고 있고, 국가로 치면 그 지금 직접 소비자들이 사간 국가도 한 서른 개국 정도 되고 바이어분들도 한 삼십 개국 정도 유럽, 중동, 뭐 아시아, 북미 쪽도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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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게 그러면 아까 얘기하신 인디고고 런칭에서 이제 통, 이제 고, 통해서 나간 국가인가요?
네.
아니면 직접 다이렉트?
어, 네, 처음에 이제 그 저희가 제일 처음에 들어간 게 이제 미국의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이제 인디고고에서 진행을 해서 거기서 이제 해외 국가, 미국 분들뿐만 아니고 또 다른 유럽이라든지 다른 국가에서도 살 수가 있어서 그렇게 처음 나가게 됐고, 지금 또 주, 그 홍콩이랑 대만 쪽은 이제 또 서칭씨라는 업체가 이제 한국의 어떻게 보면 와디즈 같은 업체인데 거기서 이제 같이 콜라보해서 지금 진행을 하였었고요.
아, 네네, 해외, 네. 아, 네네, 네네.
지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조금 뭐 엄청 이렇게 뭐 규모가 엄청 큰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좀 전략적으로 조금 저희가 집중할 수 있는 만큼 이제 처음에 먼저 미국 쪽을 진행을 해서 반응을 보고 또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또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개선을 계속 제품도 생산할 때마다 조금 부족한 부분을 개선을 계속 해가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이제 와디즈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아, 가격대에 대한 반응?
네.
가격이 한 삼십만 원이 적당한지,
네.
근데 그 처음에 가격 설정하는 부분에서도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네.
이게 사실은 저희가 흔히 전자제품 생각했을 때 이제 삼십만 원대가 이제 그 사실 그렇게 가벼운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좀, 예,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게 이십만 원 어떻게 보면 후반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저희가 처, 일단은 제일 근본적인 조금 한계점이 이제 저희 업체 자체가 사실 이제 이런 대량 제품을 만들 때는 뭐 몇만 개씩 이제 이렇게 생산을 해야지 비용을 따, 다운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또 사실 또 뭐 중국이라든지 다른 이런 해외, 저희가 이제 경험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해외 업체, 그러니까 해외에서 생산하는 것보다는 이제 국내에서 좀 생산하는 게 좀 더 퀄리티가 좋지 않을까 생각은 했었고, 그리고 수량 자체도 저희가 좀 타이트하게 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의 생산 원가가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낮출 수는 있겠지만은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서 또 유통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따져 보았을 때 저희가 이제 그렇게 설정을 했고, 또 비슷한 류 이런 소형 엘이디 제품들, 헬스케어 제품들이 비슷한 가격들에 좀 형성이 되어 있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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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금 아무래도 그 가격적인 부분들을 다들 조금 아쉬워하는 부분이 뭐 소비자분들이건 바이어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건 좀 저희가 아무래도 좀 규모가 작다 보니까 그런 이제 한계점이 좀 있었는데, 지속적으로 조금 이게 제품이 좀 많이 알려지게 되면은 더 좋게 이제 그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아, 이게 약간 좀 해외에도 그렇고 국내도 이게 좀 적극적으로 마케팅 홍보하는데 좀 제약사항은 없으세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인원, 아, 그런 이제, 이제 의료기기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좀 이제 헬스케어 기기로서 국가별로 이제 규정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런 이제 마케팅, 적극적으로 마케팅하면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남성 음경이 나온다든지 이럴 수는 없으니까 홍보하는데 그런 부분에 좀 한계들은 조금 있기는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지금 최대한 많이 파트너사들 이렇게 좀 많이 협력을 통해서 조금 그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어, 네,
그래서 뭐 이제 미국에 있는 뭐 디자인 업체라든지 아니면 또 뭐 해외 바이어분들 이렇게 파트너사들, 유럽에 있는 파트너사들 이렇게 해서 같이 콜라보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홍콩 같은 경우에도 사실 중국 시장이 정말 커 이제 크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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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저희가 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 오히려 어떻게 보면 또 아는 부분도 있었는데, 또 이렇게 뭐 서칭씨라든지 이런 이제 그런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들 통해서도 이제 진입을 해서 그런 식으로 계속 최대한 협업을 많이 하려는 식으로 초반에 많이 네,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지금 뭐 아까 해외도 전시도 많이 나가시고 했다고 그랬는데 좀 가장 타겟으로 하는 시장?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뭐 그냥 뭐 바이어도 이렇게 좀 뭐 막연한 것보다는 좀 정확하게 어떤 기업 이런 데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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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지금 저희가 원래 일 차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이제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네, 북미 시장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은 했어요.
네, 미국? 예, 예, 예.
이제 그, 이- 이게 저희 입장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결국 이 카이사르라는 헬스케어 브랜드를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이제 서- 이렇게 그 최초가 될 수, 소비자 인식 속에서 최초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렇게 키워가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제일 적합한 것이 미국에서 이제 반응을 보는 게 제일 좋지 않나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제 당연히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라든지 이제 일본 시장들을 좀 많이 보고 있지만 홍콩이라든지 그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도 바이어분들이 많이 특히 베트남 쪽, 인도네시아 쪽에는 연결이 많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유럽 쪽에서는 사실 크게 기대 안 했었는데 유럽에서는 주로 헝가리, 폴란드, 독일 뭐 이런 쪽 계열들 이제 많이 바이어분들이 컨택이 오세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한, 네,
어떤 분들이세요? 바이어라고 하면 뭐 우리가 아는 뭐 그런 브랜드사들인지 아니면은 어떤 분들이 주로 바이어 역할을?
네, 네. 아, 네. 어, 제일 큰, 그러니까 뭐 규모는 사실 엄청 작은 업체부터 이제 좀 규모감 있는 업체들도 컨택이 일부는 오긴 했었는데 말씀 뭐 드려, 그러니까 뭐 이게 진행된 건 아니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실큰 뷰티 뭐 이런 곳은 이제 이스라엘 회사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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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게 이런 엘이디 그 미용 쪽 제품들이 전 세계 한 육십 개국 이상 정도에 있는, 아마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 제일 메인 회사구나.
네. 네, 그래서 그런 업체들도 이제 이렇게 라인업 확장 측면에서 같이 콜라보를 좀 하시고 싶어 해- 하셨고, 이제 그게 전쟁 전이었었는데, 그래서 조금, 네, 그 뒤로 좀, 좀 조심스럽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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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래서 그, 네, 그런 업체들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서칭씨라는 곳은 이제 한국으로 치면 이제 와디즈 같은 이제 포지션이다 보니까 거기서도 직접 좀 연락이 오셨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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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같이 이제 그 진행을, 제품도 진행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파트너분들은 좀 적극적으로 많이 찾고는 이제 저희도 이제 만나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고, 규모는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씨에스 혁신상 받으셨잖아요.
네.
어, 씨에스의 성과, 그다음에 혁신상의 성과, 어떤 뭐 좀 피드백이나 반응이 있었는지.
네. 어, 저희, 그러니까 저희 내부적인 사실 측면에서 이제 제품을 홍보하는 목적도 큰데, 이게 과연 이제 소비자들이 어떻게 느끼고 접근할 건가라는 그런 부분에서 관, 이제 좀 반응을 보는 부분들이 제일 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또 저희가 예상했던 부분들도 있고, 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는데, 제일 컸던 것들이 이제 그런, 이제 일단 제일 첫, 첫, 첫 번째로 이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좀 남성들 반응이 비슷하구나?
네.
그런 측면이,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씨에스는 전 세계 사람들이 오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 그 거기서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나는 필요 없는데 내 친구가 필요해.
그쵸. 네. 아, 네.
이게 정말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저희 입장에서 마케팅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브랜드를 키워감에 있어서 좀 접근할 수 있는 중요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저희가 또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
음, 음, 네, 네.
그래서 좀 재밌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유쾌한 식으로 많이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비즈니스적으로는 뭐 이슈는 없으셨어요?
네. 지금 이제 그, 어, 그 이제 아무래도 제가 씨이에스 때 그, 아, 네, 네.
씨에스 때. 아프셔서, 맞아.
그래서 씨이에스 기간 또 내내 아파가지고 조금, 네, 적극적으로 조금 못했던 부분들은 있는데, 네, 그래서 좀 그게 너무 마- 많이 아쉬웠는데, 또 대신에 또 빅 바이어분들도 아까 말씀 못 드렸지만 또 브라질 쪽에서도 좀 꽤 큰 이제 기업이 이제 콜라보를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좀 아쉬웠겠다, 진짜. 네. 음, 음, 네.
그래서 거긴 아마 의료기기 진행을 자- 브라질 자체적으로 진행을 해서 아마 그렇게 콜라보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제품.
아, 네.
네.
버튼 누르시면 바로, 네.
어, 되게 가볍네요.
네.
어, 마감도 되게 좋은데요.
네. 색깔도 이제 사실 남성분들이 좀, 좀 고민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네, 지금 요런 단일 색깔로 가고 있는데 저희는 원래 생각했던 이제 이런 그리스 전사의 황동 투구 이런 이제 구리의 느낌을 많이 좀 주고 싶었거든요.
아, 컬러는 이게 한 색깔인가요? 아, 네, 네, 네.
그런 좀, 네, 네.
네. 약간 스틸 이런 느낌의, 아,
그런데 또 이게 검은색 블랙 계열을 아무래도 남성분들이 또 선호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불이 들어온 데가 있고 안, 빛이 안 나는 데가 있으실 건데요.
네, 네.
그게 이제 파장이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아, 여기랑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게 그 빨간 불이 들어오는 게 육백삼십 나노대 파장이고요.
네.
그 빛이 안 들어오는 건 팔백팔십 나노대 파장인데, 예, 이제 근적외선.
팔백팔십 나노.
근데 요게 휴대폰 카메라로 보시면은 그게 불이 들어온 거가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불량이 아니라는 점.
아, 아, 이- 희미하게 보이네요.
네. 아, 네. 그 육안으로는 좀 자- 희미하게 보이잖아요.
안 보이나요? 네.
그래서 예, 거의 미세하게 돼서 휴대폰 카메라 보면 켜진 게 보여요.
저 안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아, 대표님, 그러면 일단은 뭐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향후에 좀 계획?
네.
올해?
네.
네. 어떤 게 가지고 계신지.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런칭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리고 상황 자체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수출을 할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국내적으로 이런 제품이 없었고, 뭐 비슷한 제품들이 지금 조금 나오고 있지만은, 이제 그래서 소비자들 인식 속에서 이런 남성 홈케어라는 게 이제 한국뿐만 아니고, 뭐 북미라든지 유럽 이렇게 좀 수출 쪽으로 많이 키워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좀 이제 글로벌 브랜드로 키우는 게 제일 큰, 네, 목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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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제 좀 내부적으로 어, 스마트 헬스케어라는 좀 그 키워드를 좀 장기적으로 어떻게 가져갈지 고민을 좀 내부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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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여튼 짧은 시간인데 되게 재밌고 좀 기발한 아이템이라 <laughs> 재미가 있었고요.
네. 네.
인터뷰하기 전에 얘기 나눴던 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아, 네네.
예.
맞습니다.
어, 나중에 뭐 개인적으로 만나는 분들한테는 제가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다람의 강석희 대표님하고 카이사르, 네, 정확하게 뭐, 예, 사용은 해보진 않았지만 네, 되게 재밌는 아이템이라 또 이번에 씨에스 혁신상도 받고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계획 좀 잘 구체적으로, 예, 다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